아, 맞다. 나 화면 안 켰어, 또. 휴. 이번에 미리 화면을 확인해서 다행이다. 이번 범인. <laughs> 오키테가미씨! 와, 팬이에요! 사인 좀! 학학, 쿰척쿰척 해주세요. <laughs> 이번 범인 뭐? 이번 범인! 그래, 이번 범인 같이 알아내 봅시다. 우리 모두 합심해서 같이 범인을 찾아봐. 응? 마지막 에피소드죠? 잘 있거라, 역전. 살아봐라! 이건 또 뭐냐? 또 서커스야? 전 일본 hero of hero. Hero, 설마 토노사멘? 히어로는 역시 토노사멘 아니야? 작년에 아쉽게 진 닌자 난자가 있습니다. 사이판에서 찾아온 캡틴 사이판! 정의학교 4학년 2반 1등도 모두 모였군요. 미스테릭 에스닉 히어로 오냥코퐁도 건재합니다. <laughs> 이상해. 승리의 여신의 미소는 과연 어느 영웅의 것인가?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제3회 Hero of Hero 그랑프리는 토노사멘 없는데? 아, 토노사멘 이렇게 극적으로 등장하는구나. 오, 달을 가르는 엄청난 검! 따다다다라다다 따단. 올해 그랑프리는 바로 이 전사! 대해도 전사 토노사멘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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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 난자 올해도 수상을 놓치는군요. 역시 토노사멘이지. 자매품 히메사멘이 있어요? 3월 20일 오후. 3월 20일이면은 그 사건 이후로 꽤 지났네요. 아싸! 해냈어! 나루호도군! 토노사멘이! 토노사멘이! 아, 토노사멘을 봐서 참아줘. 뭔진 모르겠지만. 안 돼! 잘 됐네. 정말 잘 됐어.
허허, 저도 선배로서 자랑스럽군요.
아무래도 여러분이 아시는 분이, 아시는 분? 응, 토노사멘 우리 잘 알죠. 나 걔랑 좀 친해. 상을 수상하신 모양이군요. 아, 그게 누굴까? 하하하. 그게 뭘까나? 타로카드인가? 타로카드 이름인가? 너무해, 진짜.
아니야, 아닐 거야. 저거는 고도의 페이크일 수도 있어. 그래! 하미 모르니? 토노사멘 헤이! 네, 저는 일요일엔 항상 세계 어린이 명작극장을... 뭔가 결정적인 뭔가의 고유명사를 말씀하신 것 같지만 일단은 전혀 몰라서 다행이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되겠지? 그건 슬픈데? 그럼 안 돼, 하미. 청소년은 무조건 토노사멘이야. 아기팡팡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거의 시작하자마자 와주셨군. 짜잔! 아팡님 등장! 나루호도군도 역시 토노사멘을 좋아하십니까? 아, 안 돼, 나루호도군. 이제 청소년이 아닌걸. 그래, 난 세계 어린이 명작극장이 더 좋아. 나도! 나는 걸어서 세계 속으로. 우와, 완전 애구나, 나루호도군. 어머, 안 됩니다, 나루호도군. 사랑하는 사람에겐 억지로라도 취미를 맞추셔야죠. 중요합니다. 하미도 참 그런 소리 하지 말랬지.
오늘은 여러분을 초대하길 참 잘했습니다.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요.
기억나죠, 이 아저씨? 토노사멘의 속살이랄까 그런 존재죠. <laughs> 말하는 것만 보면 성인이야. 뭔가 세상 물정 모르는데 희한한 걸 알고 있는 그런 꼬맹이죠. 아이, 진짜 꿈을 꾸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닌자 단자전 안타깝게 됐지요. 작년에도 힘의 사면이 상을 채갔으니 올해야말로 탈 것도 같았습니다만.
그건 그래요. 아, 근데 오늘 닌자 난자 조금 이상했지. 이상했다고요? 응, 안 들고 있더라. 새빨간 기타.
오, 정말이군요. 트레이드 마크인데?
이거 참 알아서들 이야기꽃을 피우는 거. 근데 올해의 Hero of Hero 그랑프리인데 3월에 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 작년 거를 올해 뽑는 건가? 아무튼 니보시씨, 오늘은 감사했습니다.
아, 별 말씀을. 나루호도 씨께는 신세진 게 많잖습니까?
나루호도군 슬슬 로비 가보자, 로비. 수상기면 어트랙션 쇼가 있단 말이야.
쇼가 끝나면 기자회견도 있다더군요.
기자회견? 수상 코멘트요?
아니요, 뭐라더라.
고백을 한다나 봅니다, 토노사멘이. 아, 토노사멘 이제 이 아저씨 아닌가? 아니었나? 어, 다른 사람이었나요? 고백? 표현이 참 거창하군요. 아휴, 나루호도군 꾸물거리지 마. 안 되지요, 꾸물거리시면. 나 원, 쇼 시작까지 20분이나 남았는데. 응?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었나?
오늘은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황송합니다. 여러분은 이런데 오실 기회가 없으시겠다 싶어서요.
있죠, 니보사부씨. 지금은 뭘 하세요?
예, 지난달에 힘의 사맨도 무사히 끝나서 지금은 어린이 방송의 체조 선생님 역을 합니다.
아, 뭔가 어울린다. 뭔가 조그만 어린이들과 근육질 아저씨 잘 대비가 될 것 같네요.
토끼 가면을 쓰고서 말이지요.
해.
나루호도 씨, 전에는 정말 신세 많았습니다.
아, 아니요. 별 말씀을요. 이분은 니보시 사부로씨, 액션 배우다. 대해도전사 토노사멘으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다. 나와 마요이가 최초로 변호한 사람이기도 하다. 그랬나? 최초였나? 아, 나와 마요이가. 그렇군. 둘이선 최초구나. <laughs> 토끼 가면. <laughs> 그대 매농구로 왜 안 돼? 그대로는 왜 안 됨요? 아이들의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인가? 얼굴이랑 안 어울리게 애들을 좋아하시고 다정하시단 말이야.
황송합니다.
설마 영화가 될 줄은 몰랐어요, 토노사멘이. 나는 믿고 있었는데. 대해도전사 토노사멘, 네오 에도시티를 무대로 숙적 괴인 아쿠다이칸과 사투를 펼치는 히어로 스토리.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군. 작년에 시작된 후속 시리즈가 토노사멘 헤이다. 이것 또한 어린이들에게 큰 인기라고 한다.
토노사멘은 제게 있어서도 추억이 많은 방송이라서 가능하면 또 제가 하고 싶었습니다만.
할 수 없죠 뭐. 오토로 신고 인기 급상승 중인걸요? 아, 오토로 신고라네래. 오토로 씨라고요? 하루미는 모르나 보네. 올해는 영화로 대결이었어. 토노사멘이랑 닌자 난자랑. 닌자 난자? 닌자 난자는 또 뭐냐? 뭐야, 닌자 난자라는 게? 당연히 히어로지. 빨갛고 화려한 기타가 심볼. 빨갛고 화려한 기타를 메고 닌자 일을 할 수 있나? <laughs> 닌자는 몰래 몰래 이 은신? 은신 이런 게 생명 아니야? 그 닌자로서의 중요한 중요한 자질이 결여됐다. 노래 실력과 기타를 무기로 당대의 스타가 되는 스토리야. 닌자가? 스타? 응, 닌자가 스타.
전부터 라이벌 관계였어요. 에이토의 토노사멘과 코에이의 닌자 난자.
코에이.
방영 시간이 같기도 했고요.
그게 있지, 굉장히 사이가 나쁘대. 토노사멘 헤이의 오토로랑 닌자 난자가. 오토로, 오토로 신고. 히어로의 세계도 연예계는 연예계네요.
황송합니다.
그렇다고 해? 우와, 어마어마해. 뭔가 빨갛고 노란 게 많아. 랍스터인가? 이거는 마나고기, 마나 닭고기. 닌자도 영매사도 돈 버는 게 시급하군. 샐러드라, 맛있겠다. 아, 야채밖에 안 먹는다고? 오. 쟤 고기 싫어하나? 아니면 수행 차원에서? 얘는 잘 먹는데? <laughs> 같은 영매사인데. 무럭무럭 자라죠? 이미 그런 듯. 마요이 미안해? 그건 이미 그런 듯. 어쨌든 전통적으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조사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 이동해볼까? 우와.
우와, 뭐야 여긴? 이상한 데로 들어왔네? 안쪽에 화장실 문이 보이는걸? 쇼 보러 가기 전에 들를까?
인형 수상해. 도청기 같은 거 숨어있을 것 같아. 카메라 같은 거. 곰인형. 뭐? 인형 줄 거면 무난한 게 곰인형 아닐까? 아무튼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토노사맨 방 아니야? 대기실? 이쪽은 한 닌자 난자? 화장실에서 사건이? 그럴 수도 있겠다. 남자 화장실일까 여자 화장실일까? 여자 화장실 구경하고 싶다! 난 구부 BJ 17 남이니까 아무래도 여자 화장실을 볼 기회가 별로 없다고?
곧 하겠네요. 어트랙션 쇼.
우와, 기대된다! 오늘은 나올까? 토노사맨의 필살기.
저는 그보다도 기자회견이 관심이 가는군요.
쇼가 끝나고 토노사맨이 고백을 한다는 건 말이에요? 니보사부 씨도 내용을 모르세요?
그게 저는 이제 토노사맨이 아니지 않습니까?
에이, 시시해.
황송합니다. 아, 나루호도 씨 일행도 들어보시죠. 그 기자회견.
듣고 싶다!
그럼 이거 드릴게요. 기자회견 초대권입니다.
16. 아니야, 난 17이야. 숫자를 고쳐줘.
이거 고맙습니다. 그럼 일단 로비로 가볼까?
아, 이쪽인가 봅니다, 나루호도군. 좋았어, 출진이다.
호텔 로비. <clears throat> 오늘 목이 안 좋네, 근데. 아, 그냥 아 하는데 허스키한 목소리가 나.
호화로운 호텔인 만큼 로비도 호사스러운걸.
아, 저기서 하나봐요. 어트랙션 쇼.
스테이지는 아담하군.
주먹이 오는구나.
왜? 스테이지를 때려 부수려고? 마요이는 전투 의욕 만땅이네.
로비에 모이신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토노사멘 헤이 수상기념 어트랙션 쇼는 사정에 의해 중지되었습니다. 아, 이건 사건의 냄새가... 설마 이번 희생자도 토노사멘인가? 우와, 대체 왜?
아야야, 꼬집지 마.
여러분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지금 계신 자리를 떠나지 말아주십시오. 아, 완전 명백한 사건의 냄새죠? 이것은 경찰의 요청입니다.
경찰이라고 했지, 지금?
그럼 이토노코?
잠깐 보고 올까요, 제가? 아, 그럼 저도.
멈추셔는... 아, 설마, 잠깐만! 설마! 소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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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투는, 이 어마무시한 존재감은 그 사람 같은데? 이 목소리 들어봤는데? 하! 참 문제라니까. 요즘 젊은이는 남의 말을 듣지를 않아요. 요전에도 그랬어. 오래된 다리미들. <laughs> 나왔다! 나왔어! 아줌마 컴백!
이 기관총 같은 말빨.
혹시 아줌마세요? 아, 소아님이 필요해. 뭐야, 너희들 아줌마를 아느냐? 너 니보시 아냐?
아, 예, 오래간만에.
하긴 토노사멘 팬이니까 여기에도 있는 게 이상하진 않나? 너 올해는 후보에도 못 오른 거 아니었어? 가만히 있자. 어린이 방송에서 착한 척 체조를 한다면서?
예, 예, 덕분에.
정말 웃긴다니까. 그 면상으로 애들 노릇이나 가면을 쓰니까 얼굴 안 보이지.
저기, 이런 데서 뭘 하세요?
보면 모르냐? 경비잖아. 하지만 그 차림은... 시끄럽구만. 쏜다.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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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샤. 이게 뭐야? 이게 어째서 경비야?
아, 또 이 아줌마는 또 법정을 어떻게 휘저어 놓으려고.
아줌마 왜 이런 데 계세요? 촬영장은 어쩌시고?
아, 촬영장은 있지. 전보다 더 인원이 감축되어서 아줌마도 경비팀에서 잘렸지 뭐냐. 문제라도 일으키셨어요? 아무 짓 안 했어. 왜 있었잖아, 1년 전 그 사건. 아줌마가 멋지게 증언대에 섰었잖니.
아,
너 사정없이 매도했잖아. 이런 가련한 아줌마를 말이야. 아무래도 그게 윗사람들 귀에 들어갔나봐. 그래, 전부 다 네 책임이야.
저요?
처음엔 보디가드라도 해볼까 했었지. 보디가드? 네 친구 있잖아. 빨갛고 팔랑대고 잘생기네. 아, 그 슬픈 이름은 꺼내지 말아줘. 응? 사실 이번 에피소드에 나오나? 미츠루기 검사님? 근데
그건 좀 그렇소.
라는 거 있지. 아, 벌써 어프로치 했어? 아줌마 상처받았어. 뜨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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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샤. 참, 기운도 좋아. 저 무슨 일 있나요? 자세히는 모르는데. 근데 있잖아, 또 터졌다나 봐, 사건.
사건이라뇨?
아, 아줌마는 마성의 여인이라니까. 아줌마가 가는 곳마다 피해비가 내리잖니.
경비원은 그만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웬 참견이래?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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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샤. 있잖아, 나루호도군.
왜 불러? 그 수상한 미소는 뭐고?
잠깐 있지. 화장실 가는 척하고 탐험하고 오자.
아, 안 돼. 자리에서 벗어나지 말라잖아.
치, 재미없게. 낭만이 없는 남자는 인기도 없다고. 아, 뭐죠? 무슨 일이죠? 왜 마요이님을 못살게 구십니까?
까다로운 상대가 또 한 명 있었지.
들어봐, 하미야. 아, 나루호도군이 글쎄.
알았다니까. 아, 잠깐 보고 오자.
야호! 역시 나루호도군이야. 그럼요. 나루호도군은 마요이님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죠. 나 라면 물불을 잘못 봤어.
불 속으로 뛰어드는 불나방의 정신이라고나 할까.
자, 어서 가자. 하미도 이리 와. 네, 따르겠습니다. 뭐 아줌마는 또 만나겠지? 조사할 건 딱히 없을 것 같고. 연회장.
일도님 어서와요. 안녕. 이제 시작한 지 조금 되긴 했지만 얼마 안 됐어요. 이제 막 사건 벌어진 참이에요.
이상한 구석은 없네.
아줌마는 사건이 터졌다고 말씀하셨지요.
여기가 아닌가 보다. 다른 데로 가볼까?
화장실? 역시 화장실인가? 좋아, 그럼 이번엔! 응?
실례하겠습니다.
아!
어?
네? 엄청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
아야사토 마요이님 맞으십니까?
아, 맞다. 나도 까먹었어. 타나카 어쩌고였는데? 아까
오키테가미님.
이 왠지 분노에 못 이겨서 스포를 하셨는데 이름 까먹었어. 아, 네, 전데요?
전화가 왔습니다. 프론트에 와주십시오.
이 캐릭터 뭐지? 종잡을 수가 없다. 누가 봐도 보이 아니지 않아? 전화요? 쿠라인에서 왔나? 아, 아니, 괜찮아. 궁금하면 채팅창 연화하면 돼. 괜찮아. 배려는 고맙지만. 왜 그러십니까, 마요이님? 아, 별것 아니야. 먼저 가 있어. 네, 알겠습니다. 그니까 완전 피비린내 나지 않아?
아야사토님, 이쪽입니다.
마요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럼 나루호도군 다른 곳을 보러 가보죠.
응, 그러자.
조금 가슴이 설레는군요. 하루미도 은근 사건을 좋아해. 그니까. <laughs> 그럼 설마 분장한 건가? 아닌데? 굳이 저런 얼굴로 분장을? 그냥 바늘 자국인 건가? 아니, 저렇게 수상한 몰골에 사람이 호텔 보이를 해도 돼? 뭐야 이건? 아, 이거는 또 왠지 아는 캐릭터인 것 같은 느낌인데 연예계 스캔들 담당을 하실 거라는 이것도 역시 우리가 아는 사람 같은데. 태도가 그게 뭔겨? 내일 조간신문이나 기대하시지. 수염 형사 스캔들 발각되다 대문짝만하게 써줄 텐께. 어쩐지 굉장히 소란스럽군요.
저 우렁찬 목소리 분명.
아, 나루도!
안녕하세요, 나츠미씨.
너도 한마디 해줘. 우리에겐 알 권리가.
아, 당신! 안녕하세요, 이토노코 형사님. 한마디 해주십시오. 일반인 출입 금지입니다. 살인이란 말입니다. 전부 저희에게 맡기시고.
아, 살인이야?
살인!
아차차, 내 정신 좀 보게.
이것 보라니까. 아까는 위궤양이라며. 아주 다 퍼뜨려버려야지. 살인이다, 살인이야! 하.
잠깐.
살인이다! 인기스타가 되졌다!
잘못 걸렸습니다.
아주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는구만. <laughs> 민폐 원상이라 총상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참 여기 캐릭터들은 다들 말이 많아.
저기 형사님, 살인이라뇨? 아니요, 그게 난처하군요.
저기 나루호도군? 설마 돌아가신 분이 토노사멘 씨는 아니겠죠?
그건 왜?
아니 이번에도 토노사멘한테 혐의가 있다거나? 전에 니보사부처럼? 아, 휴가 나오셨구나. 아, 그렇구나. 핫, 어서오세요. 귀중한 휴가 시간에 제 방송을 봐주시다니. 어서오세요. 그간 잘 지내셨나요? 는 잘 지냈냐고 묻는 건 좀 그렇나? 아니야, 잘 지내셨을 거야. 역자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히히. 마요이님이 응원하시는 분이니까요.
살해당한 건 토노사멘이 아닙니다.
닌자 난자 아니면? 역시.
전처럼 토노사멘은 살해를 한 쪽입니다. 네? 피살된 것은 닌자 난자라는 히어로였습니다. 닌자 난자.
또 토노사멘? 물론 이번엔 토노사멘은 다른 사람이에요. 저기 그을린 솜사탕 같은 머리를 한 여자분 말인데요.
아, 나츠미씨.
그분 그때도 계셨죠?
그때?
마요이님께서 영매하셨던 때.
아, 요전번 사건. 그 사람 저널리스트거든.
저널리스트.
듣자니 사건 발생 전부터 계속 잠복했다나 봅니다. 잠복했었다? 현장 닌자 난자의 대기실 앞에 숨어 있었습니다. 왜 숨어 있었대요? 말을 안 해준다. 특종을 위해서라고만. 특종이라 대체 무슨?
뭔가 토노사멘 역할 맡은 사람들은 한 가지 고비를 넘겨야 하나 봐, 꼭.
피해자 말인데요. 닌자 난자라고요?
난자씨.
토노사멘 헤이와 경쟁 중인 히어로 방송입니다.
근데 계속 난자니까 뭔가 이상해. 뭔가 생물 시간 같다. 해.
피살된 건 후지미노 이사오, 액션스타죠. 땀내나는 연기로 대인기, 저도 알 정도입니다. 나도 얼굴 정도는 아직 아니까 후지미노 이사오.
뭐 지금은 오오토루의 인기에 밀리나 봅니다.
아, 토노사멘 역할은 되게 젊은 애네.
액션계의 인기는 지금 두 사람이 양분하고 있습니다. 니보시 씨가 끼어들 여지는 없다 이거군.
오토로 씨라면 아마 토노사멘 호이래.
맞습니다. 아니, 안 맞습니다. 토노사멘 헤이입니다. 그럼 후지미노 이사오가 없어졌으니 인기는 모두 오오토루 씨가 독차지를 하게 되겠군요.
니보시는 저번에 초대 토노사멘을 담당했던 배우예요? 원을 안 봐서 모르시는구나.
그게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도 않다? 왜일까?
왜? 초대 토노사멘 역. 얼굴이 무섭게 생겨서 뜨지 못했다. 이 사람은 절대 가면을 벗은 일이 없지. <laughs> 근데 24이야. 24이라니! <laughs> 그랬나? 그랬었나?
전 활극은 잘 모릅니다만 후지미노 이사오와 오오토로 신고 정도는 압니다. 그 둘은 항상 이름이 같이 나오지요. 그야 데뷔 시기도 비슷했고 서로들 굉장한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었으니 마치 나랑 당신처럼. 이토노코 씨, 나에게 라이벌 의식을 느꼈다니.
그랬어? 그랬니?
토노사멘 헤이, 오늘 그랑프리를 먹었죠. 마요이가 열성 팬이에요. 그렇습니까? 그건 참 안됐구먼요.
안 됐다니요?
오토로 신구는 좀 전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후지미노 이사오 살해 혐의로.
에. 네?
어째서 오토리 씨가 체포된 거죠? 유감이지만 그건 비밀입니다. 수사도 아직 시작 단계라 정보는 못 틀립니다. 토노사멘 또 체포되어 버렸군.
그럼 토노사멘을 변호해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저 나루호도군 마요이님이 아시면.
응, 우리가 나서서 맞자고 하겠지. 변호.
아, 기자회견 근데 이건 뭐였을까? 모르네. 오히려 아줌마가 알지도 몰라. 아니면 나츠미라거나. 마요이는 아까 전화가 왔다고 해서 불려왔는데, 일단 초반엔 나왔어요. 이것도 쓰이나 보다. 느낌이 안 좋아? 사실 나도 그래. 아, 참, 그때는 계셨지, 일도님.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아저씨한테. <laughs> 마요이 무사할까? 불안한데, 엄청?